여러분 안녕하세요 추운 겨울 잘 지내시죠 오늘은 따스한 남쪽나라 둘레길을 소개해드릴게요 저는 지금 통영의 다라항으로 가고 있는데요 통영의 다른 섬에 비해 알려지지 않아 찾는 이가 많이 없지만 생각보다 뛰어난 경관에 감동받은 곳입니다 섬에 소나무를 많이 심어 소나무 숲이 울창하자 많은 하기나라와 서식하게 되었다는 섬 생태체험 일출전망대와 상사바위 고래계 능선으로 이어지는 명품 트레킹 코스가 있어 2019년 해양수산부가 선정한 가을에 가장 걷고 싶은 섬으로 선정된 곳. 이곳은 다라항에서 가장 가까운 항림도입니다. 항림도 둘레길은 선착장 오른쪽에 망산 코스와 왼쪽에 고래개능선 코스가 있으나 푸른 바다를 내려다보는 경관과 기암괴석을 볼수 있는 3km의 고래개능선 코스를 추천합니다. 저는 선착장에서 오른쪽으로 돌아 망산을 거쳐 바다 생태 체험장, 고래계능선, 홍보관을 거쳐 해안길을 따라 해송숲공원을 지나 선착장으로 돌아오는 4.5km의 코스를 다녀왔습니다. 한려수도 쪽빛바다에 떠있는 해양관광휴양섬, 항림도를 여러분께 안내합니다. 상림도에 도착하여 선착장 바로 앞 휴양관과 학상징 조형물을 지나 우층 망상 코스로 갑니다. 마을 정보센터도 보이네요. 파란색 벽화지붕 집옆 2층 벽돌집 보세요. 노무현 대통령이 머물렀다고 합니다. 망산 가는 입구 긴 대나무 숲이 반갑게 맞이합니다. 망산 표지를 따라 왼쪽으로 가니 한림도에 딸린 작은 섬 저도가 보입니다. 하얀색 로프를 따라 계속 올라가서 연대도와 만지도가 보이는 평지에서 왼쪽으로 가셔야 합니다. 출렁다리로 연결된 만지도와 연대도 둘레길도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둘레길 영상은 우측 상단을 참고하세요. 능선 따라 걷다 보면 좌측에 송도와 항리망을 조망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오르막을 올랐는데 정상석은 안보이는데 여기가 정상인 것 같습니다. 내리막을 지나 편백숲 오르막 구간을 지납니다. 편백숲이 끝나는 구간 멀리 비진도가 보입니다. 여긴는 항림선마을 전망대입니다. 지진도를 보면서 컵라면으로 점심 때우고 드론 날리면서 좀 쉬었다가 다시 내려갑니다. 데크길을 내려가니 에메랄드빛 바다 생태 체험장이 나옵니다. 생태체험장 돌다리를 건너 고래계능선 입구로 갑니다. 오르막 입구를 지나니 또다시 멋진 뷰가 펼쳐지네요. 능선전망대에서 내려다보는 멋진 풍광에 취해 두손 들고 나오다 미끄러질 뻔했습니다. 내리막이 끝나는 지점에서 왼쪽으로 고래개능선 날머리가 나오며, 오른쪽으로는 몽돌 해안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습니다. 저는 계속 직진해서 마지막 전망대 쪽으로 갑니다. 굵은 로프를 잡고 조금만 올라가면 또 다른 풍광이 펼쳐집니다. 조금 전 지나온 고래개능선의 모습입니다. 고래개능선 날머리로 내려가면 오른쪽에 한림도흥보관이 있는데 운영을 하지 않는 것 같네요. 날머리로 나와서 해안길을 따라 계속 가면 됩니다. 가는 길에 낚시 펜션도 보이고, 그네도 있어 동심으로 빠져봅니다. 바다 생태 체험장을 지나니 바지락 체험장이 있는데 예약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화장실을 지나 해송숲 공원으로 갑니다. 여기가 바로 3km 고래개능선 코스 입구입니다. 멋진 바다 조망을 원하시면 이 코스로 다녀오시면 됩니다. 매점도 있고 커피도 파는군요. 2020년 폐교한 산양초 한림분교의 안타까운 모습입니다. 보건소와 선착장 바로 앞 종합관광 휴양관을 지나 동절기 마지막 4시 40분 배를 타기 위해 선착장에 도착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